이거 딱 이겨놔야지 딱 편하게 한다 오후에 나중에 경기. 아이고. 달려!
여기 앞에.
올라가!
네, 본부선수 알려드립니다. 제4구장 10, 11세부 4조, 10, 11세부 4조 경기 상품 FC, 경기 상품 FC팀과 경북 흥해 김창규 축구클럽, 경북 흥해 김창규 축구클럽 경기가 다음 경기로 예정되어 있으니 두 팀은 제4구장 앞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제4구장 10, 11세부 4조, 10, 11세부 4조 경기 상품 FC, 경기 상품 FC 팀과 경북 흥해 김창규 축구클럽, 경북 흥해 김창규 축구클럽 경기가 제4구장에서 예정되어 있으니 두 팀은 경기장 앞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본부에서 알려드립니다. 제3구장 10, 11세부 2조, 10, 11세부 2조 경기 유소년 햇살의 FC, 경기 유소년 햇살의 FC팀과 울산 컴플렉스 FC B팀, 울산 컴플렉스 FC B팀 경기가 제3구장에서 예정되어 있으니 두 팀은 경기장 앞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제3구장 10, 11세부 2조, 10, 11세부 2조 경기 유소년 햇살의 FC팀, 경기 유소년 햇살의 FC팀과 울산 펌플렉스 FC B팀, 울산 펌플렉스 FC B팀 경기가 제3구장에서 예정되어 있으니 두 팀은 제3구장 앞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2구장 안내해드립니다. 제2구장 12, 13세부 2조, 12, 13세부 2조 서울 코랑 FC A팀, 서울 코랑 FC A팀과 충남 천안 김덕은 FC, 충남 천안 김덕은 FC팀 경기가 제2구장에서 예정되어 있으니 두 팀은 경기장 앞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제2구장 12, 13세부 2조, 12, 13세부 2조 서울 코랑 FC A팀, 서울 코랑 FC A팀과 충남 천안 김덕은 FC, 충남 천안 김덕은 FC팀 경기가 다음 경기로 예정되어 있으니 두 팀은 제2구장 앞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밀리진 않는데 소리 나야 되네. 아이, 좀 요걸 좀 해결해야 돼. 확실하게.
네, 본부에서 알려드립니다. 핸드폰을 분실하신 분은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핸드폰을 잃어버리신 분은 본부석으로 오셔서 찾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넘었다!
아닌데.
야야, 뒤에다.
뭐야, 이거 왜 떨어지잖아. 줘! 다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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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가! 가! 태훈이 반대!
야!
김대현! 재훈!
받아줘, 받아줘.
다시. 김대현 뭐해? 벌려. 그렇지.
받아줘, 민야, 받아줘, 민야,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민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김대현 앞으로. 가! 됐어, 됐어. 버려, 버려, 버려. 야, 안 돼? 야, 때려, 이거. 김대현이 때려. 야, 앞에, 야, 앞에 줘, 앞에, 앞에. 가, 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태현아, 한동안 하고 패스 줘. 해, 미지야, 아, 야, 미지야, 더 뒤로 와. 김정주. 가운데. 우리도 얘기해. 해.
나가면서 하잖아, 나가면서 하잖아.
야. 우리도 얘기하라고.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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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보라고.
끊어야 돼. 방금 끊어야 돼, 이거. 장기현!
나는 안 걸려?
갖고 올라, 올라가, 올라가, 갖고 가.
야, 갖고 가. 안 따라가?
그렇지.
안 따라가! 빨리 줘!
내려와, 내려도 돼.
야, 이지야, 가운데로 들어가. 가운데로 들어가. 가운데로 들어가. 더. 야, 이제 벌려. 그렇지, 됐어. 네가 해봐. 아, 네가 해봐야지.
야.
해, 코너킥.
코너킥.
빨리 해야 돼. 계속. 가! 아, 드디어 때려. 재원아, 좀 더 앞이야.
두 발 더 앞으로.
야, 재현이랑 지현이 자리 바꿔. 재현이가 골대 앞에 들어가.
나가. 나가.
유지현, 너 다리만 뻗어. 유지현, 너 다리만 뻗어. 옆으로. 됐어. 아이, 그란 말이야. 좀 지현이.
나가라고.
민희야, 기다리면 안 돼.
나가라고요.
야, 빨리 수비 안 내려와? 그래서 수비 안 내려와? 수비 안 돼. 뒤에서 안 막아. 뒤에서 막아. 뒤에서. 안으로. 뒤에서 막으라고. 야, 아, 저 수비 안 내려와. 진짜.
골대로 차, 골대로 차.
아,
차, 그대로 차.
아, 이거 뭐야? 야,
야, 와라. 여우야.
야, 사람 봐. 물 먹으면 집에 가는 거야, 바로. 어? 야, 집중해라.
빨리 하자.
집중해. 사람 봐. 다리 뻗지 말아도 돼. 다리 뻗지 마. 야, 뒤에 뭐해, 지금? 에이, 야, 김현 나와. 에이, 던져 빨리. 가, 가. 재현이 가, 가, 가. 에이. 그렇지, 다시 뒤에. 그렇지.
민희야, 뛰어도. 민희야, 받아줘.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받아줘, 사이로.
버려. 그렇지. 에이, 빨리 올라가. 야, 빨리 올라가. 길게, 길게. 재현이, 가, 가. 야, 자. 에이, 에이, 잡아.
올라가야지, 너. 올라가야지, 너.
야, 줘.
너도 돼!
주대!
야, 뒤에 사람 나. 뒤에 사람 봐라, 지금. 아, 에이, 그렇지, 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야, 니가 때려. 아, 제가 진짜. 해, 때려, 때려. 야, 나가 있으면 안 되지, 가면 되잖아. 야, 미련 나와. 야, 나가서 받는 사람이 어디 있어? 야, 끊어! 됐어, 가! 반대로 가, 문정규!
사이드야, 무조건 사이드야, 쟤네.
올라가, 올라가, 도용, 도용, 집중, 집중, 튄다, 튄다.
기자, 그 앞에 지역이 네가 그러니까. 야, 이거 뭐야?
가라, 연결! 이거 너 있지?
이거 왜 먹어, 이거 왜 먹어, 왜 먹어, 왜 먹어? 야,
빨리 해, 빨리 해.
뭐야? 야.
골짜리 들어와야지, 골짜리.
이거야! 에이, 아이, 진짜! 야, 자꾸, 야, 하지 말고.
골짜리 무조건 나가야 돼.
이거 이겨야 돼, 이게. 아, 앞에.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에이, 빨리 해. 빨리 나가, 그냥.
내려와, 내려와.
됐어, 반대. 또 거기 뺏기면 알아서 있어.
나가라, 좀 밀고 나가. 빨리 해.
반대, 반대, 반대.
전달합니다. 심판위원장입니다. 각 구장의 심판들에게 전달합니다. 지금 기술지역에 학부형들이 들어와 있는 분들은 반대쪽으로 보내세요. 우리 감독관님 전달합니다. 심판, 대기 심판. 현재 기술지역에는 지도자 2명과 아이디카드를 낸 지도자 2명과 선수들 외에는 있으면 안 됩니다. 학부형들은 경기장 지역 반대쪽이나 아니면 스탠드 응답이 시원한 그쪽으로 다 올라가라고 하세요. 심판분들 전달합니다. 기술지역에 있는 텐트 밑에 선수 외에는 학부형들 거기 계시면 안 됩니다. 경기장 반대쪽이나 스탠드 상단을 하고 바람 불면 시원합니다. 스탠드에 올라가서 관람할 수 있도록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술지역의 학부형들이 2층에 있으면 안 됩니다.
안 되면 경기 중단시키시고 학부형들 정리 다 한 다음에 올라가시게 한 다음에 경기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일체 기술지역에는 ID 카드를 착용한 지도자 2명과 선수 외에는 일체 있으면 안 됩니다.
마지막에 놀. 아, 이거만 큰일 날 뻔.
경기장에서 정리 후에 경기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안 나간 학부형도 있네요. 네, 심판들 경기 전에 학부형들 스탠드에 올라가서 관람하시거나 경기장 기술지역 반대쪽 터치라인 쪽으로 갈 수 있도록 정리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전달 끝.
아, 긴장다. 쫄깃하다. 못 막는 줄 알았네. 이제 11시? 11시. 한참 남았어.
선 안 들어가요.
아니, 이게.